발렌타인 컬렉션이 나왔어.
곽덕후의 스벅스덕.
아, 이런 좋기는 한데 이게 좀 똑같은 플라스틱 컵이라도 콜드컵에 사게 되는데 텀블러는 안 사게 된다? 근데 이거 크긴 이쁜 거 같지?
난 잘. 미숫가루통 같아.
근데 이거 두 개는 무거워서 잘 안 써. 얘네는 이게, 이게 딸깍이가 달려있는 게 다 비싼 것 같아. 이거 이거 이거. 이거 살까? 프레크 말아먹으면 저거 이거 생겼어. 귀여워. 밑에 건 별로. 이것도 예뻐. 이것도 쓰면 예쁠 것 같아, 투명해서. 이거 예쁜 것 같은데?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이게 아마 스벅이 확실하게 밀봉이 안 될 거야. 근데 이거 예쁘다. 아, 팔천 원. 예쁘지 않냐?
별로.
예쁘지 않냐?
가, 빨리 먹어라. 안 사. 너 돈으로 사달라면 난 안 사.
살까?
아, 백 퍼센트 안 쓴다니까. 빨리 가.
졸라 예쁘다. 지금 여기 세 종류밖에 없어. 연보라색, 연보라색. 아, 연보라색. 이제 이거 들고 다녀야겠다. 아, 내가 스벅 카드 덕질은 잘 안 했는데 이건 너무 예뻐서 샀어요. 연보라색, 연보라색. 그리고 얘는 이거, 이게 이모티콘이 귀여워서. 봉투. 스벅은 항상 카드를 충전을 해야지 카드를 가-, 받을 수가 있는데 충전하면 이렇게 카드 봉투에 담아줘야 선물할 수 있게. 이게 이번 발렌타인 컬렉션이 십자수 컨셉이라서 이 십자, 봉투가 십자수네요. 봉투가 십자수야.
희언니 맞으시죠?
어, 진짜 감사합니다.
아까 보고 깜짝 놀랐어요. 그죠?
아, 진짜요? 어, 여기 되게 자주 오는데.
아, 정말요? 저 여기서 맨날 일하거든요.
네. 아, 진짜요? 되게 맛있게 먹을게요.
아,
어, 감사합니다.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.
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선물을 받았다. 얘 자랑하고 있는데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 귀엽다. 오늘의 스벅스덕. 새로 나온 완전 핫한 지금 이틀밖에 안 된 발렌타인 메뉴인 라즈베리 트러플 모카입니다. 우리는 벤티 사이즈로 해서 짠! 이게 신메뉴가 나오면은 스타벅스 카드를 등록해놓은 사람한테는 카드로 one plus one 쿠폰을 줘요. 스타벅스는 one plus one이라고 안 하고 비오지오라고 buy one go one인가? 어쨌든 하나 사면 두, 하나 들고 갈 수 있어. 꼭 똑같은 메뉴로 세이브할 수 없이 바로 두 개를 들고 가야 하는 전, 단점이 있죠. 그래서 가끔 나는 텀블러에 담아가든가 아니면 얘를 데리고 옵니다. 그리고 얘는 매우 많이 먹고 많이 쉬하기 때문에 항상 벤티 사이즈를 시킵니다.
취향은 얘기하지 마라, 진짜.
왜 이거 편집해야 돼? 그냥 하면 안 돼? 쉬쟁이? <laughs> 아, 싼단 얘기는 아니고요. <laughs> 올바른 곳에 싼다고. 제가 원래 사실 모카, 카페 모카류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커피랑 초코가 애매하게 섞인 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얘는 초코 음료. 그냥 아예 아이스 초코. 그리고 라즈베리 향이 나요. 근데 이게 나는 라즈베리 트러플 모카라 그래서 퓨레가 들어있는 줄 알았거든? 퓨레 뭔지 알지?
아니?
이게 꿀렁꿀렁이, 꿀렁꿀렁이. 뭔지 알지?
젤리 같은 거?
꿀렁꿀렁이. 약간 그 뭐냐, 꿀렁꿀렁이. 몰라? 어쨌든 사람들은 알 거야. 퓨레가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되게 그냥 시럽인가 봐요. 근데 맛은 아주 확실한 라즈베리 향이 납니다. 이건 근데 핫이 더 맛있을 것 같지 않냐?
음.
핫초코로 먹을 때 좀 더 풍미가 진할 것 같아요. 아이스로 먹으니까 약간 커피 아니야.
근데 커피잖아.
커피 들어있나? 물어보고 올래?
내 입에는 커피 맛이 느껴지는데?
나는 초코가 쌉싸름해서 그런 것 같은데?
초코랑 커피랑 라즈베리 맛이 섞인 것 같은데?
아, 맞아 맞아. 모카니까 아예 초코는 아니. 근데 너무 초, 너무 그냥 모카치고는 너무 달아.
그래서 물어보고 와.
내 입에는 진짜 그냥 초코 같은데? 너무 달아. 내기하자. 난 초코, 난 초코다.
뭐 내기? 난 커피.
뭐 내기할래? 스벅 쏘기? 스벅 저 텀블러 사주기.
나 필요 없는데?
그럼 내가 텀블러 가격만큼 커피 사줄게.
안 먹으면 되잖아. 당장 할 수 있는 걸로 해, 당장.
당장 할 수 있는 거? 콧구멍에 손 넣고 인스타에 사진 올리기.
별로 안, 안 이상해.
그럼 하지 마.
응? 어? 텀블러? 뭔 개소리야 자꾸.
갖고 싶어.
그 이만 원 빵 하자, 이만 원 빵.
돈으로 주는 건 싫은데.
그러니까 네가 이기면 내가 저걸 사주고, 내가 이기면.
아니, 내가 이기면은 네 스타벅스 카드 이만 원 충전해줄게.
아, 근데 스타벅스 그렇게 많이 안 먹는다니까?
싫어. 스타벅스를 벗어난 걸 해주고 싶지 않아.
그러니까 지금 네가 미치는 장사라니까 그냥 내 말 듣고 하는 게 나아.
그냥 커피 하나 하자고?
응.
그래?
갔다 와. 들어있단다. 아싸. 씨. 멍청해. 내 말이 맞지?
아, 들어갔네.
들어있지? 그냥 두네 너는.
맛있다. 휘핑을 바꿀 수 있다. 커피가 들어갔다. 하지만 핫초코스럽다. 안녕.
오늘은 따뜻한 걸 먹어봤다.
맛있다.
라즈베리 시럽이 그란데 사이즈 기준으로 네 번 정도 펌핑이 되는 것 같은데 음, 한 번 펌핑한 건 무슨 맛이야?
맛있다.
라즈베리 적지?
어.
얘는 한 번을 펌핑을 했어요. 어쨌든 역시 예상대로 따뜻한 게 라즈베리와 초코가 좀 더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초코와 라즈베리의 조합은 음, 초콜라 전문점에서도 꼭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뭐 드셔보셨으면 좋겠네요. 빨리 일로와. 안녕 해야 돼. 안녕. 안녕하세요. 그런 컬러들을 이용을 한 불그리불그리한 메이크업이에요.